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최신 헌재 결정인데, 일단 단순히 판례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렇게 결론만 아셔야 되는 게 있고, 그러니 합헌이었다 아니면 위헌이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논리 전개 과정이 필요한 게 있습니다. 그러니 이건 뭐 사건 내용이나 아니면 결론은 필요 없고, 어떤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결론이 내려지는 과정에서 헌법재판소가 제시한 논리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되는 게 있고, 그 다음엔 이건 이제 사례 문제로 만나게 되거나 아니면 선택형 문제 중에서 이 좀 복잡한 사례 문제로 나오는 것 같은 경우는 다 필요하죠. 이렇게 일단 사건 내용을 아셔야 나름 논점을 추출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논리 전개 과정도 아셔야 되고, 당연히 결론도 알아야 되고. 그래서 보통 뭐 공부를 하시다 보면 선택형 공부와 사례형 공부를 이렇게 함께 해야 되는 상황에서 헌법재판소 결정 중에 꼼꼼히 읽어봐야 될 한 헌재 결정이 한 칠십, 팔십 개 이렇게 도출되는데, 그게 여기에 해당하죠. 그죠? 이게 약간씩 변형이 되어 가지고 이제 사례형 문제로 등장을 하는 것들이고, 최근 헌법재판소 결정 중에는 다행히, 뭐 다행이지 뭐 모르겠지만, 여기에 해당하는 건 상대적으로 좀 적은 셈입니다. 뭐 거의 없는 셈들이고, 대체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들이고, 그래서 최근 삼 년치 헌재 결정을 모으다 보니 좀 덜 중요한 것도 들어가 있고 조금 중요한 것도 들어가 있고 그렇습니다. 시간 안배에 맞춰 가지고 설명이 필요한 건 설명을 좀 드리고, 아닌 것은 그냥 간단히 확인만 하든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책 맨 앞쪽으로 가보시면 삼 쪽에 일 번 설문처럼 대한민국 국민이 자진하여 외국 국적을 취득한 경우, 이렇게 국적법에서, 국적법에서 스스로 원해가지고 외국 국적을 가졌다. 예를 들어 이민을 가가지고 적극적으로 미국 국적을 얻었다. 뭐 시민권 그렇게 부릅니다만 우리의 국적에 해당하는 것을. 그러면 우리나라 국적을 상실시킵니다. 우리는 원칙적으로 단일 국적주의이기 때문에 복수국적은 예외적으로만 허용을 합니다. 그래서 복수국적 가지게 되면 다른 나라 국적을 우리가 없앨 수 없으니 이걸 이제 없애버리는데 다투었고 헌법재판소 합헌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 헌재 결정입니다. 이번 법무부 장관으로 하여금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귀화 허가를 받은 자에 대하여 그 허가를 취소할 수 있도록 규정하면서 취소권의 행사기간을 따로 정하고 있지 아니하더라도 합헌이다. 이건 만약에 부정한 방법으로 우리 국적을 얻었는데 그걸 그대로 유지시킬 수 있다는 것은 불법 상태를 존속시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시간, 기간 제약 없이 취소할 수 있도록 해도 합헌이다. 넘어가셔가지고 사 번 가보시면 귀화 신청인이 귀화 요건을 갖추었다 하더라도 귀화를 허가할 것인지 여부에 관하여 법무부 장관 재량권을 가진다. 그래서 우리나라 국적을 얻기 위해서 우리 국적을 얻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선천적으로 우리 국적을 취득하는 방법도 있고, 이건 이제 출생 등에 의해서 우리나라 부나 모 어느 한쪽을 우리 국민으로 태어나게 되면 그냥 우리 국적을 가집니다. 후천적 취득 중에서 취득 중에서 대표적인 경우가 지금처럼 귀화인데, 귀화를 하기 위해서는 요건이 의외로 까다롭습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. 그렇듯 이 귀화 요건을 만약에 외국인인 A 외국인이 귀화 요건을 충족을 했다. 그럼 당연히 우리 국적을 주어야 되느냐? 그렇진 않다 그 말입니다. 요건을 갖추었다고 하더라도 우리 국적을 부여할 것인 여부에 대해서는 역시 우리나라 재량, 우리 국민의 자격을 주는데 우리가 알아서 법으로 정하는 것이지 그 요건을 갖추었다고 해가지고 당연히 국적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. 허가 여부 결정권을 가지고 법무부 장관에게 재량권을 부여하고 있다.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는 그 과거 헌법재판소가 위헌 결정을 내리고 난 이후에 법이 개정되었는데 개정법에 대해서는 합헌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. 이 상황 차이가 그런 셈입니다. 아, 앞에 문장 보시면은 이천 년 칠월 일일 최고보상제도가 최초 시행되기 전에 업무상 재해를 입고 최고보상 기준 금액 아닌 종전 자신의 평균임금을 기준으로 보상연금을 지급받아온 산재근로자에게도 이천팔 년 칠월, 이천팔 년 칠월 일일부터는 개정된 법에 따라서 최고보상 기준 금액 적용하도록 한 것 위헌 아니냐 이렇게 다투었을 때 헌법재판소가 처음에 법이 만, 그 해설 부분 가셔가지고 해설 오 번 넘어가서 오 쪽에 보시면은, 오 쪽에 보시면은 거기 이 여섯째 줄, 일곱째 줄 보시면은 산재법 부칙조항 경과 규정에 관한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부분은 이 년 육 개월에 불과하여 위헌결정을 내렸었다. 그래서 처음에 법이 만들어졌을 때, 때 일 차, 일 차 구개정법이 있었고, 지금 이제 신개정법 이렇게 되는 셈들이고, 그 전에 산재를 당해가지고 산재보상보험법에 따라서 보상금을 받게 되었는데, 갑이란 사람이 예를 들어 산재를 당해가지고 산재 등급이 예를 들어 이 등급이다. 아니면 일 등급이다. 아니면 삼 등급이다. 이렇게 산재 노동상실률 정도에 따라서 등급이 매겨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예를 들어 노동상실률이 거의 뭐 구십 퍼센트, 백 퍼센트 된다. 그럼 이제 일 등급 이렇게 해서 비율에 따라 가지고 이 등급에 따라서 비율이 조금씩 달라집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갑이라는 사람이 산재를 당해서 다쳐가지고 등급을 예를 들어 이 등급을 받았다. 그럴 경우 산재보상보험법상 보험 얼마만큼의 돈을 받게 되느냐라고 했을 때 그 이전에 과거에는 이 사람이 받았던 평균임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급을 해줘서요. 그래서 만약에 갑이라는 사람이 연봉이 일억 이천이었다. 월급이 일천만 원이다. 그럼 여기에 예를 들어 이렇게 이 등급을 받았다. 구십 퍼센트에서 월 구백만 원씩 지급을 해줬단 말입니다. 그런데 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제까지 구백만 원씩 쭉 받아오고 있다가 법이 개정이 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개정법에서 이 너무 많다. 그래서 최고 보상금 제도를 도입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따르면은 하루 임금이 십삼만 사천 원이다. 그러면 이걸 이제 예를 들면 한 달 내내 일을 한다 치고 계산하기 쉽게 그냥 좀 더 나온 그냥 사백만 원이라고 한번 해봅시다. 월 최고 사백만 원, 요게 이제 상한으로 정하는 거예요. 상한으로 정해가지고 비록 갑이란 사람이 그전엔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해서 받았을 때는 월 구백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개정된 구개정법에 따르면은 일용 근로자, 도시 일용 근로자 하루 일당 곱하기 몇 이렇게 한 다음에 그걸 최고액으로 정해가지고 한 달 월급 최고액 사백만 원밖에 안 되도록 한 다음에 구십 퍼센트니까 여러분 삼백육십만 원밖에 못 받는 거예요. 갑이란 사람이.
그러자 이 법 위헌이다. 우리가 이제까지 나는 앞으로도 계속 구백만 원씩을 받을 것으로 믿고 왔는데 이 왜 법에서 이런, 근데 이 법에서는 이 년 육 개월의 이 년 육 개월의 경과 규정을 둡니다. 그러자 헌법재판소가 이 년 육 개월 기간 너무 짧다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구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 이거 위헌 이렇게 결정을 내렸고, 그리고 나자 법이 다시 개정이 되어가지고 이 개정법에서는 이제 시행 시기를 거기 보셨듯이 이천칠 년 십이월, 이천, 이천팔 년 칠월 일일 이렇게 적용을 한다. 그러니 공팔 년 칠월 일일 이렇게 적용을 하니 이천 년도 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천 년 칠월 일일 법이 개정이 돼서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렇게 시행을 하도록.